반갑습니다. 신호부동산의 봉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송로봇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 2편이고요. 제일 부산에서 핫한 남천 써밋입니다. 남천 써밋은 진짜 이게 전국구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부동산 유튜버 중에 서울에 터보 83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다른 데는 안 찍었는데 남천 써밋 찍고 갔더라고요.
네. 음, 저도 봤습니다.
근데 조회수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
네.
아, 진짜 역시 남천동의 써밋은 전국구 아파트다 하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미 분양가로 부산 최고가를 찍었으니까요.
분양가로는 완전 벌써 찍었지.
<laughs> 분양가로 최고가를 찍은 지금 뭐 부산 최고 비싼 아파트죠. 네.
사업 개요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게 몇 월 입주에 뭐 몇 세대 정도 됩니까?
29년 7월 입주 예정에 한 835세대로 돼 있는데, 이게 1000세대는 넘지 않은 대단지지만 하이엔드 써밋 브랜드인 아파트입니다.
35세대. 그리고 계약 조건도 5%의 중도금 대출 무이자의 확정비는 별도인데 일단은 뭐 계약금 5%, 중도금 대출 무이자가 뭐 메리트가 있고 일단 남천 써밋이고, 그리고 입주는 29년 7월이지만 뭐 기사를 다 보셔서 알겠지만 뭐 오염토가 발견이 돼서 뭐 좀 사업이 지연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오염토 정화 기간이 보통 2년 안에 다 정화를 해야 된다 하니까 1년에서 2년 정도는 조금 밀려날 수 있지 않나, 입주 기간이 그렇게 조금 판단할 것 같습니다.
와, 1년 2년 길다. 왜냐면 센텀 로열이 30년 5월인가 이랬으니까 거의 뭐 비슷한 시기가 더 밀릴 수도 있네요.
네, 네네.
만약에 입주장이 겹친다라면 그거 재밌겠다. <laughs>
그러면 하이엔드 이렇게 대형 평형이 입주를 한꺼번에 하는 때니까 그때 어찌 보면 주변 하이엔드 단지 갈아타기가 많을 거니까 그때 또 기회가 있을 수 있겠죠.
진짜. 이게 만약에 비슷해지면 진짜 재밌어질 것 같아요. 써밋 남천은 우리가 청약 결과를 보고 일단 한번 먼저 얘기해보고 그 뒤에 이제 미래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저 청약 결과가 형님 어떻게 됐습니까?
제일 핫했죠. 최근에 분양한 것 중에서 이렇게 비싼 평당가가 거의 뭐 5천이 다 넘어가는, 거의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17,000개 가까이 통장이 들어왔어요.
5천 다 넘어갔죠. 으아, 진짜 부산에서 326.67대 1 요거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네, 그래 뭐, 네, 맞습니다.
근데 심지어 평당 5천만 원짜리인데 대단하다 싶습니다.
네.
그래서 뭐 84하고 뭐 112 타입 뭐 여러 타입이 있는데 그래도 좀 미달난 게 좀 있더라고요.
142까지는 거의 뭐 1순위 마감이고요.
142까지.
177 타입이 좀 미달이 났고요. 그거 말고는 1순위 미달된 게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가장 비싼 71평형까지도 지금 1순위에 그냥 마감이 됐다는 게 엄청난 거죠.
근데 일단 계약은 그 사람들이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통장 들어온 거는 거의 뭐 펜트 말고는 거의 완판 수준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제 다 계약을 하고 미적격 나오고 하면 당연히 물량 조금 나겠지만,
한 144 타입부터는 좀 남을 것 같아요. 근데 142, 112, 뭐 122 타입은 뭐 거의 다 계약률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일단 84 타입은 진짜 경쟁률이 높았고 센텀 르엘하고 한 몇 주 뒤에 남천 써밋이 했는데 확실히 르엘보다는 남천 써밋이 핫하기도 하고 경쟁률도 좀 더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다들 생각하듯이 저 삼익비치가 재건축되기 전까지는 일단 남천 써밋이 부산에서 일단 최고 대장 단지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대장은 LCTW 아니에요? <laughs>
가격으로 이제 <laughs> LCT를 거의 넘어섰죠. 광안리 남천동 되게 요새 뜨고 있는 이제 이게 리치벨트라고 하거든요. 광안리 광안대교가 나오는 그 오션뷰 리치벨트 안에서는 당분간 최고 단지야. 그렇기 때문에 관심도가 매우 높았다. 그래서 84 타입이 16억이 넘어가는 분양가에도 불명하고 이제 완판이 거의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미 그 전에 남천자이 뷰 나오는 거에 15억 이상이 거래되고 했기 때문에 남천써밋 16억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뭐 대연 서밋도 옆에 지금 84 타입은 지금도 뭐 나오면 14억, 15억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네. 13, 14 네.
사실 이게 2030년에 입주하는데 16억이라고 치면 뭐 확장비 한다고 뭐 16억, 17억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저 이해가 갑니다. 이거는 저 그래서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그 카드라로는 거래는 안 되지만 기대하는 사람들은 이거 P가 뭐 프리미엄 1억 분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네, 이미 카드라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국구장이다 보니까 수도권 자산가나 이런 분들도 지금 대기 중이라고 이미 매수하기 위해서.
정부스 그 단톡방 그리고 송로봇행님의 블로그가 있습니다. 블로그에 평형 타입별로 그 다음에 뭐 다 분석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링크 다 올려드릴 거고 그럼 블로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사실 남천 써밋은 입지를 얘기할 게 없으니까 뭐 부산 최고 입지니까 입지 얘기는 끝나고 이제 좀 있으면 형님 미분양이 이제 뭐 140이나 144, 177, 182 이런 것들이 몇 개는 나오겠죠.
분양가와 이제 경쟁률을 이제 분석해 보면요, 한 112, 122까지는 계약률이 매우 높을 것 같아요. 평당가 분위기도 르엘과 비교했을 때도 분양가가 고층과 저층 차이가 많은데 저층부까지는 르엘보다 비슷하거나 이제 그런 경향이 있어서 남서의 계약률은 매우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것들은 만약에 미분양이 나온다, 122 타입까지 나온다 하면 바로 무순위든 무순위 청약이든 나중에 줍줍이 나오면 줍줍 나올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는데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잠깐만.
아마 그래서 좀 나올 게 142 타입하고 144 타입부터, 144 타입부터 평당 분양가가 확 올라가거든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일 비싼 거는 평당 거의 6천 가까이 합니다. 그러면 33억. 막, 와, 진짜.
이게 어떤 차이냐면 그 이제 타입부터 영구뷰를 가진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평당가 확 올라요. 그 아래 타입 120, 142 타입까지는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옆에 대연비치가 재건축이 되거나 언제 되면은 결국에 view가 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대형평이 미분양이 난다 한들 이 단지는 특성이 뭐냐면 결국에 구조함화 이런 걸 다 떠나서 커뮤니티도 좋고 이렇게 하지만 결국에 view를 위한 단지입니다. 광안대교 view. 그래서 비싸든 뭐 하든 결국에 미분양이 난다 하면 로얄급 view 나오는 타입이니까 동호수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보면 view 나오고 저층하고 고층하고, 그러니까 RR하고 저층하고의 차이가 한 대충 봐도 대형 평수는 6억 7억씩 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서울로 갔을 때 한강 조망이 거의 뭐 10억 넘게도 차이 나잖아요.
네.
진짜 이게 뭐 거의 뭐 진짜 하이엔드에서 부산에 제일 입지 좋은 데니까 거의 뭐 서울이랑 따라간다 싶습니다. 근데 요것도 제 생각에는 이제 분양가는 한 5, 6억, 6, 7억 차이 나지만 나중에는 이거보다도 분양가보다 좀 더 차이 날 수 있지 않겠나. 더 벌어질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형평 용규 라인 이제 평당가가 비싼 데를 잡으실 거면 무조건 이왕 잡으실 거면 view 나오는 라인을 잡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뒷라인들 122 타입이야 이런 것들은 저층도 충분히 이제 어차피 나중에 view가 가린다고 생각했을 때는 분양가 차이를 생각했을 때는 저층도 분명히 메리트가 있어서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면 저 112 타입도 그렇고 이 평면도를 보면 단지 view를 보는 것도 많은데 그냥 안정적인 단지 view를 보는 것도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있는 것도 뭐 좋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는, 돈 좀 부족한 사람들은. 근데 뭐 남산은 진짜 딴 거 모르겠고 제가 1편에 레일 찍고 왔지만 레일은 잘 모르겠지만 남산은 진짜 저층이고 D동이라도 좀 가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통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층부도 분양가 차이도 있고 해서 계약률이 아마 높을 거로 생각합니다. 한 142 타입 이하까지는. 그래서 미분양이나 줍줍 물건이 예상보다는 적지 않을까.
맞죠. 그리고 너무 핫하다. 남천 써밋은 미분양도 레일보다는 적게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이거는 있는 사람들 임자가 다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돈 있는 사람들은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 청약 당첨된 사람들은 그럼 가져가야 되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142 타입까지는 분양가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무조건 가져가고.
그리고 주변에 영호 W라든지 LCT라든지 어디서든 그 주변의 하이엔드급 마린시티에서도 넘어올 만한 그런 가격대가 비슷해요.
그렇죠.
그래서 충분히 주변에서도 오고 대형 서밋 어디서는 다 이제 좀 수요가 받쳐줄 거라 생각하는데, 이제 앞에 라인은 정말로 진짜 진짜 부자들 아니면 진짜 LCT에서도 로얄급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접근하기 힘든 가격이죠.
20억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동 이제 수요가 좀 있는 라인들은 저층 분양가 싼 것도 계약이 되면 그래도 가져가 볼 만하다. 하지만 이건 view로 인한 view의 가치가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웬만한 비싼 평당가나 이제 그런 동 로얄급으로 걸렸을 때 계약하는 게 좋지 않겠나. 단기로는 이 분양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84 타입 외에는 좀 대형 평형들은 짧은 시간에 프리미엄이 확 높게 붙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미엄 못 가는 게 힘들죠. 실거주할 분들은 괜찮은 분들은 당첨되고 실거주가 안 될 사람들은 나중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고민해봐야
네. 그렇죠. 그래서 이왕이면 뭐 그런 단기 투자를 생각하신 분은 로얄급 view가 나오는 거 아니면, 로얄급이 아니면 계약을 좀 신중하게 생각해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안 된다. 알겠습니다. 남천 써밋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